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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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진칼은 체결 내역을 이렇게 해서 레코딩을 했는데요. 17,994주를 요 마킹된 부분에서 다 샀습니다. 아까 체결 내역을 싹 보여드렸죠. 예. 거래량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계속 매수만 하니까 차트가 만들어지네요. 자동적으로. 그러면서 호가창도 바뀌고요. 예. 지금 17,994주 샀습니다. 아까 조금 높은 가격에 산 게 있어서 평단은 37,200원인데 저점을 얘네들이 의도적으로 살짝 깨놨죠. 예, 그리고 모아오는 자리에서 같이 모아온 겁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의도적인 거죠. 예, 그 위에서 내가 샀어요.
선을 하나 더 그어놓으면, 예, 보기가 쉬워지죠. 예. 지금 10분봉으로 보고 계시는 거 5분봉으로 이렇게 볼까요? 예. 느낌이 좀 오시나요? 여기서 사는 이유를. 잘 보시면 프로그램은 이렇게 해서 하루 종일 매도가 들어와서 그랬거든요. 외국인 계좌로, 외인 계좌로 이렇게 핸들링을 하죠. 예, 근데 창구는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되죠. 전부 하나, 둘, 세 개 계좌로 다 들어오죠. 예.
매수 신호 발생.
스윙으로 가져가는 거야. 물선 자리를 잘 한번 보시면, 예, 느낌을 받을 수 있으려나요? 이렇게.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 매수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종가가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 D+2 구간에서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사고 있습니다.
10분, 9분 정도 남아 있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사고 있습니다. 추가 매수하는 거죠. 예, D 구간이라고 어느 정도 확신이 들어서 추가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제가 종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매도 주문이
승부 보자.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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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른 종목들 매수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D+2가 확인이 되려면, 예, 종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보합 위에서 무조건 마감해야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동시호가 들어갔습니다. 동시호가를 볼까요? 보합 2에서 끝나야 D 플러스 2 구간이 만들어지는 건데, 오늘 시가, 면밀하게 말하면 시가 2에서만 끝나면 D 플러스 2 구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약간 부족하긴 한데, 괜찮습니다. 네, 한호가 2에서 끝났습니다. 정리하고, 레코딩 마무리할게요. 간단히 정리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늘 11시 10분부터 첫 매수가 들어갔네요. 보니까 아까 레코딩이 돼 있을 텐데요. 대충 11시 10분 이 부분이겠네요. 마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하고 마지막에 제가 좀 샀죠. 이렇게. 일봉을 보면 제가 숫자로 표시를 할 테니까요. 그럼 보기가 편해질 겁니다. 이게 A가 되는 거예요. B, C부터 이상해졌죠? 장세 영향을 받은 거예요. 글로벌 시장에. 4번, 5번, D 플러스 1, D 플러스 2 응용 분야입니다. 하지만 A, B, C, D로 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일 매도하면 영상하고 같이 이건 내보낼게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이 5월 9일 목요일이고요. 8시 49분입니다. 장 시작 11분 정도 남겨져 있고요. 하락하던 이평선이 우상향으로 돌려놓을 때 이 구간을 우리가 소위 말하는 A 구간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A 구간의 이 점핑 구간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장 시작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요. 장 후반에 제가 이런 것들은 설명을 좀 드리기로 하고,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그 스윙을 기본으로 할 때 A, B, C, D, F 이렇게 2차원적으로 평면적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급등주에서 나오는 A하고 B 구간을 거쳐서 바로 E 구간이 나오는 주식들도 아주, 아주 많고, 연장을 하는, 수렴하는 A, B, C, D 플러스 1, D 플러스 2 이렇게 D 구간을 늘리는 경우도 있고요. D 구간이 장세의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쉽게 말해서 한지는 A, B, C, D 플러스 1, D 플러스 2. 이 D 플러스 구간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A에서 A를 포착했다면 B하고 C 구간은 다 수익을 줍니다. 위로 한번 갈까요? 간단하게. 여기는 경농 차트예요. 잘 보시면 하락했던 이평선을 돌려놓는 지점, 여기가 A 구간이 되는 거죠. 여기가 B 구간이 되고요. 여기가 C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한지는 제가 여기가 A 구간이라고 그랬어요. 여기가 B 구간이고요. C 구간이고요. A 구간의 특징이 어떻게 보이시죠? 얘는 갭으로 점핑을 했죠. 얘는 밑에서부터 올려가지고 수렴을 시키면서 이평선을 돌려놨고, 그러니까 요렇게 이평선을 돌려놓은 거예요. 점핑이 나오면서. 얘는 갭으로 점핑시키고 수렴하면서 요 방향을 돌려놓은 겁니다. 얘도 요 방향을 돌려놓고요. ABC 구간은 다 수익을 줍니다. 이 A에 대한 이해만 있어도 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보충 설명은 장 끝나고 하기로 하고요.
한진칼은 어제 잠깐 볼까요? 일단 다 지워보겠습니다. 한진칼은 어제 제가 레코딩이 됐으니까 21,205주, 예, 요 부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 걸 항상 볼 때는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요 세 칸. 지금 보유수량이 21,205주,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7억 9천 정도 지금 사져 있는 겁니다. 평균 단가는 37,277원이에요. 수익은 지금 630만원, 33만원 수익 중입니다. 이 구간을 오늘 제가 어떻게 처리, A, B, C가 진행이 되고 D 구간을 수렴을 이틀을 시켰거든요. 일봉상으로 보면, 예, 여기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악성 매물대가 하나 있어요. 예, 요 구간을 이걸로 마크하겠습니다. 이 악성 매물대 구간을 뚫기 위한 A, B, C, D 플러스 1, D 플러스 2 구간이 진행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8억 정도 이 어제 매수, 첫 매수가 들어가서 이 베팅을 했다는 건 여러분들한테 무슨 이론을 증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재매매를 하는 거예요. 예, 그 구간이, 예, 쉽게 말해서 이 구간이 나올 것이다. 이 악성 매물을 뚫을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이다 라는 확신을 91.03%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베팅을 하는 겁니다. 보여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니까요. 천천히 즐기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A, B, C, D, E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건 갭이 떴다 그래서 무조건 매도를 하는 우를 범하기 쉬워요. 예, 이게 진행이 됐다는 건 제가 말씀드렸던 일봉에서 이걸 뚫기 위한 베이스를 깔아놓은 거예요. 관성 구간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쉽게 말해서. 예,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이제 개인 투자가들은 갭 조금만 뜨면 팔잖아요. 예, 그러니까 ABC를 모르면서 주식을 한다는 거예요. 오늘은 무슨 구간이에요? 스윙 안에 단타 있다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자, 물량을 줄여가면서 레코딩을 할게요. 30초 남았으니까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잘 보시죠? 지금 레코딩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예, 쉽게 싼 가격에는 안 팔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예, 조금 줄여놓고요.
주문 접수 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싼 가격에는 안 판다 그랬습니다. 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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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4,000주 남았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1,700주 남았고요.
매도 주문이
예, 1,181주 남았습니다. 자, 일단은 끝났어요. 1,181주가 남았기 때문에 전량 매도를 하고, 예, 쉽게 말해서 다시 잡아 들어갈지 안 잡아 들어갈지 스윙 안에 단타 구간 나온다는 걸 이해하셨을 겁니다.
주문 접수 완료.
이 부분에 대한 레코딩은 일단 끊고요. 다른 매매를 일단 좀 하겠습니다. 한진칼은 조금 일찍 팔았는데요. 예, 조금 아쉽습니다. 수익으로는 5,760만원, 7.30%. 그러니까 제가 판 가격보다 지금 3, 4%가 더 올라가 있네요. 가자. 녹화하자. 이쪽으로 가. 그렇지. 이쪽으로 가.
양봉이가 오늘 하이파이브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훈련의 과정인데요. 주식도 훈련의 과정입니다. 훈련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양봉이 손! 일어나서 이거 먹어야지. 손! 코! 하이파이브! 그렇지. 양봉이 다시. 손! 코! 하이파이브! 그렇지. 다시. 자, 양봉 이만큼 가. 응. 손! 코! 아니야. 이거 제대로 해야지. 코! 아니, 그거 아니잖아. 코! 이거 안 준다. 손! 코! 하이파이브! 그렇지. 아, 자, 다시 한번 마지막 훈련 받았지? 손, 코, 코, 하이파이브. 그렇지. 아이, 착하다. 자, 훈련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려.
손실 발생.
자, 손, 코, 너 하이프, 코 잃어버렸어. 죽어. 손, 코, 코, 하이파이브. 그렇지. 아이, 이쁘다.